제가 이천십구 년에 제 축구선수 연봉이 한 삼억 정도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현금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럴 때 꼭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야, 이거 좋다, 이거 투자해라. 뭐 이거 투자하면 월 얼마 정도 따박따박 나온다. 특히 누구한테 이런 유혹이 가장 많이 오냐면 뭐 축구선수 아니면 뭐 퇴직금 받은 공무원분들, 목돈이 있는 분들에게 이런 제안이 많이 옵니다. 또 그런 사람들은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아요. 그리고 그 심리를 너무 잘 건드려. 어, 이거 투자하면 월 꼬박꼬박 오백 나와. 사람이란 게 그 미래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특히 이제 축구 선수들은 생명이 짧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더 심합니다. 어, 제가 이천이십 년에 우리 쌍둥이가 태어나고 제 나이가 서른두 살 정도 됐어요. 이제 삼십 대가 되고 아이가 태어나니까 은퇴하기 전에 뭐 하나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이 좀 있었어. 왜 그러냐면 은퇴하고 나면 정말 연봉이 확 줄어드니까. 그래서 이거 얼마 투자하면 얼마 따박따박 들어온다 이 말이 꼭 제 말 같은 거예요. 근데 또 타이밍도 기가 막힌 게 제가 좀 책을 좋아하는데 그때 당시 하필이면 읽고 있었던 책이 뭐 부자는 아빠 가난한 아빠, 어, 때마침 그걸 읽고 있었어. 어, 뭐 일하지 않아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되는 어찌나 막 이런 어설픈 생각을 가지고 있던 게 더 큰 확신을 갖게 되면서 권리금을 주고 감자탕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럼 왜 하필 감자탕이냐? 저한테 그 월 얼마 투자하면 월 얼마 나온다 했던 분이 세 개였어요. 생선조림, 순두부집, 감자탕집. 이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다 <laughs> 너무 웃기지 않나요? 무슨 뽑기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저는 그 와중에 어, 그나마 생각했던 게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감자탕이다 라는 나름의 판단을 하고 감자탕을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진입장벽이 낮아야 이걸 자주 하잖아요. 아니 축구도 마찬가지냐. 체육 시간에 그냥 공 하나 던져주면, 아, 그냥 던져주면 하는 거지. 아니 골대가 어딨어. 그냥 벽에다가 그냥 그림 그려놓거나 신발 세워놓으면 되지. 어, 그래서 저는 감자탕을 어, 인수를 했습니다. 어, 그게 이천이십 년도 구월이에요. 정확히 구월 일일 제가 인천에 있을 때. 정확히 얘기해서 이 기준은 뭐냐면요, 제 명의로 사업장이 운영되는 시점. 어, 제가 왜 이런 표현을 썼냐면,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축구선수가 어떻게 감자탕집을 바로 해. 못해 운영. 알바도 한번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 인수 조건이 뭐였냐면 어, 어, 당분간 양도자가 운영을 한다, 이런 조건이 있었어. <laughs> 참 웃기죠? 어, 여러분이 딱 봐도 뒤로 해먹기 너무 좋은 시스템이죠, 그죠? 그리고 어, 이 양도자를 저희 와이프는 사기꾼이라고 부르고요. 저는 처음에 이분을 사기꾼이라고 불렀다가 지금은 은사님이라고 부른다. 왜 은사님이라고 부르는지는 어, 영상이 끝날 때쯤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매장에 노동을 투입하지 않고 실제 오토로 수익이 났을까요? 어, 났어요. 초반에 한 월 오백은 아니더라도 월 한 삼백 정도? 오백은 아니어도 삼백 정도가 나오니까 뭔가 이게 든든하더라고요. 그 절대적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축구 외적인 수입이 나오니까 어, 든든한 거야. 그렇게 이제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도 어, 삼백 정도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런데 한 사 개월 차부터 어, 문자가 하나 날라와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가 하나 옵니다. 내용이 뭐냐면 <laughs> 사대보험 미납 독촉장이라는 문자가 와요. 어, 뭔가 쎄하죠, 그죠? 어, 이상하다. 나는 자동이체 걸어놔서 연체될 일이 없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어, 이분이 어, 저한테 매월 정산표를 줬던 그 정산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거였어요. 어, 거래처에 돈 안 주고, 어, 임대료 관리비 미납하고, 어, 사대보험 미납하고, 사업자 통장에 한 삼백만 원만 맞춰놓는 거야. 매출도 포스기 기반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그냥 임의로 한 거야. 저는 그때 포스기가 뭔지도 <laughs> 미친 노릇이죠 진짜. 근데 나중에 알게 보니까 한 육 개월 동안 월 천만 원씩 적자가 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사업자 명의가 누구예요? 저예요. 제 앞으로 손해가 차곡차곡 쌓여있더라고. 그럼 그걸 안 게 언제냐? 창업하고 나서 정확히 육 개월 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모든 걸 알게 됐어요. 이때 제가 고민을 했었죠. 이거를 뛰어 들어가서 직접 하느냐 아니면 손해보고 파느냐 이건데, 그때 당시에 저희 그 와이프 외삼촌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연매출 한 이백억 하는 고기유통을 크게 하시는 어, 대표님이 계시는데 어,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김서방 그거 손해보더라도 그냥 접어야 돼. 이분이 <laughs> 거래처가 한 팔백 개 정도 되거든요. 그분이 얼마나 많은 자영업자를 만나보셨겠어요. 더군다나 어, 이 시기가 코로나잖아요. 현역 축구선수가 이걸 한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말이 안 되지. 그냥 올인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어, 여러분 저희 매장이 쇼핑몰의 전용 면적이 육십사 평이었어요. 엄청 커. 아니 무슨 소꿉놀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손해보고 팔라는 게 당연한 거야. 어, 근데 저는요 하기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그만두면 진짜 아무것도 남는 게 없으니까. 아니 남는 거야 있겠죠. 돈 많을 때 누가 이거 투자하면 이거 번다 해서 투자하지 마라, 어, 돈 날린다. 근데 내가 그걸 얻기 위해서 내가 어, 축구로 쎄 빠지게 번 돈을 투자한 건 아니잖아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축구를 하면서 초등학교에서 프로에 입단할 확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근데 그 일 퍼센트 모인 곳에서 제가 십사 년을 살아남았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경험이 다더라고. 신인은 어쩌다 한번 잘할 수 있지만 반복을 못해요. 왜? 데이터가 없으니까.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잘하는지를 알아야 그게 진짜 내 거거든요. 아니 반복할 수 없으면 그게 내 거가 아니잖아. 근데 반복하려면 경험을 많이 해야 돼. 맞나요? 맞다는 거야. 그리고 왜 내가 잘했는지 알기만 한다면, 그리고 그걸 반복할 수만 있다면 어, 그건 내 실력이다. 어, 이런 미친 생각을 했었어요. 어, 지금 생각해봐도 진짜 미친놈 같아. 어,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현장에 투입됩니다. 내가 날짜도 정확하게 기억나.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내 돈을 주고 고용한 직원들을 만나는데 그게 얼마나 떨리던지. 어, 아, 너무 웃기잖아요? 아니 내가 고용해서 내가 월급 주고 내가 사대보험료 반 내주고 하는 직원들을 보는데 내가 떨린다고. 어, 정말 황당한 상황인 거죠. 그죠? <laughs> 제가 이천십삼 년에 K리그 데뷔를 했는데 그때보다 더 떨려. 음, 축구 시작하고 십사 년 만에 프로 데뷔하는 거보다 이 감자탕 들어가는 게 더 떨려. 그러면서 제가 들어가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와 진짜 내가 지금이라도 들어와서 다행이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저는 그 당시 요식업 아예 몰라요. 식당 알아요? 몰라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봐도 진짜 개판이구나. 어, 그 손님이 들어와도 보는 둥 마는 둥 하는 그 홀서빙 알바, 주방 이모, 그 주방 정리 개판. 어, 이거는 진짜 뭐 사실 요식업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야. 그 직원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분들은 옆에서 잡아주질 않으면 책임감이라는 걸 가질 수가 없는 포지션이에요. 설거지를 하시고 알바를 하러 오신 분들이 어, 저처럼 사장처럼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서빙을 하거나 설거지를 하진 않아요. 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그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제 경험상 열 명 중에 한 명, 아니 스무 명 중에 한 명, 한 오 퍼센트 그런 직원이 있어요. 어, 진짜 있어. 어, 마인드가 다른 직원이 있어. 설거지를 하더라도 명확한 그 비전과 목적이 있어. 그 직원, 그 직원은 지금 저랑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누구냐면 제가 그 운영하고 있는 습관 교육 채널 호남도 채널의 편집자예요. 이 친구는 저희 집 감자탕집에서 한 일 년 육 개월 일하면서 취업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이 친구가 편집, 광고업체 들어갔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거 강남에 있거든요. 이거 겸업이 안 돼서 제가 회사명, 실명을 말씀드릴 순 없지만 뭐예요? 직원들이 잘못된 게 전혀 아니다. 내가 병신인데, 사장이 병신이지 포스기도 뭔지도 모르는데 병신 맞지. 제가 병신 맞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이 이십 명 중에 한 명, 이 오 퍼센트의 사람들을 모아가는 게 아니라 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이 사람들을 데리고 우리 매장에 오는 손님들을 만족시켜야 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니, 물론 사장으로서 올바르게 직원을 교육하는 거, 이거 당연한 거예요. 근데 내가 올바르게 교육한다고 한들 이분들이 올바르게 되는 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그죠? 어, 저희 매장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점으로 안정기를 찾고 축구 그 이상의 어, 수익을 얻었을 때를 돌아보면 제가 문제라고 생각했던 이 구십오 퍼센트 사람들로 매장을 찾아주시는 손님들을 만족시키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laughs> 저거 미친놈인데 진짜 저렇게까지 생각이 없다고? 맞아요. 저는 생각이 없었어요. 생각이 진짜 너무 없어서 정말, 어, 정말 진짜 개패듯이 맞으면서 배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와이프, 장모님, 장인어른까지, 심지어 저희 쌍둥이들까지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바쁠 때 주방 이 층에서 우리 애들 유튜브 틀어주고 밥 먹이고 했으니까. 음. 그 와중에 지금 제가 현역 선수라 주말에 경기 뛰어야 돼. 음. 그리고 한 경기 뛰면 막 십이 킬로미터씩 뛰어야 되거든요. 심지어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부천에서 주장이었거든. 어, 나는 티 내면 안 돼. 안 되잖아. 아, 몸 좀만 안 좋잖아. 그러면 저 새끼 감자탕 하느라 몸 관리 안 되네. 이 소리를 할 거 아니야. 그죠? 나는 더 잘해야 돼. 더 잘 뛰어야 돼. 그래야 본전이야. 그래야. 그래서 제가 그 나이에 최고참이었거든요. 서른다섯 살, 여섯 살? 어. 열두 살 애들이랑 경기를 뛰어도 제가 활동량 제일 높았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어, 성과가 나오더라고. 어느 정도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연매출 칠억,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매출 칠억 사천. 이거 배달 빼고. 왜냐면 배달은 가면 갈수록 수수료를 너무 올려서 소비자는 만족이 줄어드는데 매장은 할 일이 계속 많아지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이거 매달, 배달 아예 없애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배달 없애고 성수기 때는 선수 월급 받아도 더 많이 나올 때가 있었어요. 음, 저는 여전히 요식업이나 사업에 대해서 완전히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축구로 치면 이제 막 기본기 하고 뭐 경기 뛰는 단계? 그럼에도 제가 한 삼 년 육 개월? 어, 정확히 들어간 기간으로 치면 한 삼 년이겠죠. 이 삼 년 동안 배운 게 있다면 그냥 딱 이거더라고. 어, 사장은 결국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매출은 가격 곱하기 숫자더라. 어, 상품 가격은 뭐예요? 감자탕 가격. 숫자는 내 매장에 오는 손님 숫자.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아니더라고. 결국 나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올려야 되는구나. 가격을 올려서 매출을 올리거나 아니면 손님 숫자를 늘려서 매출을 올리거나, 결국 이거더라고. 알고 보니까 <laughs> 모든 사업이 다 이거예요. 어, 가격의 끝판왕이 뭐예요? 에르메스. 가격의 끝판왕. 심지어 에르메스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어, 엘브이엠에이치 이기고 그 명품 시총 일 위 되었잖아요. 물론 지금은 어, 아니지만 그래도 단일 브랜드로 그 세계 일 위 했다는 거야. 이게 어마어마한 거지. 그리고 이 숫자의 끝판왕이 뭐예요? 어, 아마존, 쿠팡. 나중에 또 알고 보니까 이거를 주식 주가를 이걸로 판단하더라고. 아이폰 가격을 올리거나 아이폰 숫자를 올리거나. 아니, 물론 이것만 가지고 주식 주가가 결정되는 건 아니지만 뭐 매출 있으면 순이익이 있을 거고, 그럼 뭐 이피에스, 어, 주당 순이익 있을 거고, 어, 주가 수익률 피이알 있을 거고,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 있을 거고, 그래도 결국 이 모든 시점은 이 매출에서 top down 되더라고. 근데 매출은 뭐야? 어, 가격 곱하기 숫자. 어, 제가 했던 감자탕도 똑같아. 감자탕 가격을 올리거나 우리 매장을 찾는 손님의 숫자를 올리거나. 근데 여러분도 아실 수 있어요. 이 가격을 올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음식이 이 가격을 올려야 할 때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어, 삼 대째 내려오는 뭐 레시피, 뭐 오십 년 전통의 맛, 아니면 뭐 인테리어가 정말 기가 막혀. 분위기가 끝장나. 사실 이 인테리어는 맛보다는 그 장소와 시간의 가격인데, 아무튼 저는 이 가격을 올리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 왜? 저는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제가 새벽 다섯 시에 나와서 아무리 뼈를 정성스레 어, 삶아도, 저희 장모님이 아무리 재료를 푸짐하게 넣어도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그래서 이 가격을 올리는 건 너무 힘들어. 근데 이 숫자를 늘리는 건 가격 올리는 것보다 할만하더라고. 왜 우리가 현대차 가격을 벤츠만큼 올리는 건 힘들어도 판매 숫자는 한번 해볼만 하잖아요. 그죠? 아, 내가 가방을 하나 만들었어. 그 가방을 갑자기 루이비통 가격처럼 올릴 수는 없잖아. 근데 개수는 어때요? 해볼만 하지. 아, 물론 둘 다 힘들지만 가능성적인 측면에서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숫자를 늘리는 데 있어 첫 번째가 뭐냐면 노출이더라고. 자, 우리가 제가 나이키를 왜 살 수 있어요? 나이키가 있다는 걸 아니까 살 수 있어요. 그죠? 아니, 모르면 못 사. 나이키가 있는데 모르면 못 산다고 내가. 그래서 알게 된 게, 아, 노출이구나. 노출이 일 번이구나. 알고 보니까 그 땅값 비싼 곳은 다 노출값이 묻어져 있는 거야. 어, 강남이 왜 제일 비싸요? 유동인구 제일 많으니까. 회사 제일 많으니까. 고소득 직장. 우리가 매장 하려고 상가 알아보면 목 좋은 곳은 그 바닥권리금이 있잖아요. 그 버스 정류장 앞에 이런 곳. 뭐예요? 노출값이에요, 노출값. 그럼 난 어떻게 우리 매장을 지금보다 더 노출시키지? 매장을 들고 다닐 수도 없는데, 어, 온라인밖에 없더라고. 매장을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블로그를 한번 써보자. 근데 그냥 쓰지 말고 진짜 진짜로 사람들이 도움될 만한 글을 써보자. 왜냐면 사람은, 저 포함입니다. 모든 사람은요, 자기 이야기가 아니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아니면 엄청 재밌거나. 근데 저는 엄청 재밌는 사람은 아니니까 사람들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써보자 해서 쓴 게 뭐냐면 팬서비스 경제학 이론. 그 내용이 뭐냐면요, 프로 선수가 팬 서비스를 하는 건 원래 안 해줘도 되는데 해줘야 되는 그런 서비스 차원이 아니라 내가 받고 있는 연봉에 다 녹아져 있는 하나의 책임이다 라는 걸 그냥 당위적으로 표현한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설명을 한 거예요. 제가 이 글을 쓴 의도는 뭐냐면요, 저는 그 프로 선수 십사 년을 하면서 K리그 팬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구단과 연맹이 행정적으로 아니 마케팅적으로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선수들과 팬들이 소통하는 방식이 좀 더 그 트렌드에 맞게 좀 핏하게 형성이 되면, 또 그게 문화가 되면 우리 후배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글이 화제가 되면서 어디에서 취재가 왔냐면 케이비에스 원에서 취재가 왔어요. 어, 제가 알기로는 케이비에스 아홉 시 스포츠 뉴스에 케이투 선수가 일 분 삼십 초를 차지하는 건 첫 번째 사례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걸로 끝나냐? 아니에요. 그 뒤로 크고 작은 유튜브 채널에서 출연 제안이 왔어요. 한 채널 빼고는 다 저희 매장에서 촬영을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축구 팬분들이 볼 수 있잖아요. 올 수 있잖아요. 그걸 보고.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 뭔가 특별한 걸 줘야 되는데, 근데 제가 특별한 걸 줄 수 있는 게 없지. 레시피를 못 바꾸는데 이거를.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뭘 했냐면, 그때 하이볼이 되게 핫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시는 분들, 그 축구 팬분들 하이볼 한 잔씩 말아드렸어요. 공짜로. 어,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재밌잖아요. 그럼 그걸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다시 올려주고, 제가 혼자 인스타 사진 찍고 어쩌고 이거 하면은 한 시간에 뭐 한 개 정도는 올릴 수 있겠죠. 근데 한 열 분이 오셔서, 스무 분이 오셔서 한 번씩 올려주면 어떻게 돼요? 그죠? 이게 확 늘어나죠. 그래서 제가 또 뭘 했냐면 오시는 분들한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했어요. 오히려 반대로 저한테 맨날 사진 찍어달라고 하잖아요. 축구선수니까. 내가 반대로 한번 해보자. 내가. 왜냐면 내 매장에 와주시는 고마운 분들이니까. 그래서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인화까지 해서 우리 매장에 다 걸어놨어요. 자, 오해하지 마세요. 동의하에 한 겁니다. 동의하에. 그럼 뭔가 그 손님분 입장에서 야, 기분이 좋잖아요. 누가 먼저 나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또 그 순간을 본인 매장에 걸어놓는다? 아니, 뭔가 그 단 한 번이라도 저희 매장에 올 이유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다 어디서 배웠어요? 하, 다 축구에서 배웠어요. 아니, 감독님이 나를 뛰길 이유를 단 일 퍼센트라도 만드는 게 선수가 할 일이잖아요. 아니, 구, 구단이 나랑 재계약을 할 수 있는 명분을 단 일이라도 만드는 게 아, 선수가 할 일이잖아. 나는 그거를 프로에서 십사 년을 했고 학창시절까지 하면 이십오 년이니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십사 년 동안 제가 프로 선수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삼 년 육 개월, 정확히는 이제 삼 년이죠. 직접 운영을 했던 거는 하면서 배웠던 그 한, 한 칠십 개 될까요? 그 칠십 개 중에 그냥 하나 정도를 오늘 말씀드린 것 같아요. 실제 현장에서 적용되는 거 이거보다 훨씬 많죠. 음, 뭐가 있어요? 노무 있잖아요. 고용. 사람 뽑으면 일 다 잘해요? 안 그래요. 오히려 고통의 레벨이 더 올라가. <laughs> 고용? 이거 진짜 제일 힘든 거. 또 뭐가 있어요? 우리 세무 있잖아요. 세무는 기장 맡기면 되는 거 아닌가요? 기장은 맡길 수 있겠죠. 근데 내가 뭘 모르면 응용이 안 돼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분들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내가 뭘 모르면 이분들은 그냥 시키는 것만 한다고. 똑같이 기장료 월 십만 원 받는데 저희 매장은 매출이 높아서 월 십오만 원 드렸거든요. 아니 똑같은 돈을 받고 내가 일 찾아서 안 한다고. 내가 알아보고 해달라고 해야 그때 해줘요. 그죠? 또 뭐가 있어요? 건강 있잖아, 건강. 저는 진짜 건강 이때 몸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 부천에프씨 그 주장이지, 이천이십삼 년에는 애 키우지, 매장 직원 그 매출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열 명이지. 그래서 그때 너무 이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음식 잡고 단식하고 명상하면서, 명상은 그전에도 했지만 훨씬 더 건강해졌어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처음에 저한테 이거 투자하면 이거 번다, 이거 했던 사람이 있잖아요, 이분. 저는 이거 진짜 사기꾼인 줄 알았거든요. 최고의 은사님이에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저희 아내는 저보고 야 바보야, 그건 사기꾼이 맞아야 뭐라고 합니다. 맞아요. 저는 바보가 맞습니다. 그래도 삼 년의 시간이 없었으면 정말 그 세상 물정 아예 모르고 은퇴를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저의 처절한 경험담을 듣고 누군가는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왜 그러냐면 분명히 있거든요. 저 같은 사람 무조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사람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실제로 그 프로축구연맹 사회공헌재단 이사로 활동하면서 은퇴 선수들이 실제로 그 은퇴 이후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거를 제가 교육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제가 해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교육, 그 교육기간이 한, 한 육 주 정도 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람이 먹고 사는데 필요한 건 육 주 배운다고 되질 않아요. 그 배운 걸 현장에서 해보면서 오는 그 수천 가지의 시행착오, 거기에서 막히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진짜 더 큰데, 아무래도 이제 사회공헌재단은 예산이 있다 보니까 이걸 길게 못 가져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작년에 그 솔레아스 이종우 대표님께서 장문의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저한테. 그리고 황희찬 선수도 저한테 다이렉트를 보내주셨고, 그래서 제가 만나서 미팅을 해봤는데 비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비전이 저랑 너무 잘 맞고, 첫 번째 비전은 아이피 기술이에요. 축구는 다른 스포츠랑 좀 다르게 통계가 무의미일 때가 많거든요. 진짜 뭐 온갖 최신 데이터를 갖다 부어도 어제 부모님의 임종을 보고 온 선수의 그 감정을 데이터화 시킬 수 없어. 그래서 저는 이십오 년 축구를 했지만 축구에 정답이 없다라는 말을 저는 백 번 공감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데이터와 최근 과학을 무시하는 선수나 팀은요, 아쉬운 성적을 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야. 그게 현실이야. 훈련은 아니, 무조건 많이 하면 좋은 거야 하고 하루에 막 내탕 하는 팀과 그 선수 혈액 채취해가지고 젖산 농도 체크해가지고 그 훈련 프로그램 설계하는 팀의 그 성적은 가면 갈수록 벌어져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이 측정할 수 없는 정성적 부분과 측정할 수 있는 이 정량적 부분이 결합이 되었을 때 선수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가 나오더라고. 이게 가능하더라고. 그리고 이러한 기술이 가능하기 위해선 데이터를 수집하고 기록하고 그걸 또 해석해서 대안을 도출해내는 기술이 필요한데 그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일단 솔레아스는 전국에 한 사천오백 명 정도 되는 수강생이 소속되어 있어. 이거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 데이터 부분에서는 정말 한국에서 그냥 압도적입니다. 없어요. 동시에 데이터를 기록하고 해석할 수 있는 어플도 이제 삼월 달에 나와요. 그냥 그 허접한 어플 말고 오 년 동안 베타 테스트 하면서 직접 그 현장에서 하면서 인건비까지 하면 한 이십억 정도 투자를 해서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이러한 시스템이 그동안 그 정성적인 부분에 치우친 대부분의 한국 축구 교육 시스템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 어, 그거를 저와 황희찬 선수 그리고 이종호 대표님은 어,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비전이에요. 첫 번째. 물론 취미반과 엘리트는 다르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뭐예요? 데이터 대상자를 엘리트로 바꾸면 그에 따른 해석과 대안도 다르게 나오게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시스템이야. 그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그릇, 그 그릇이 어, 되어 있더라. 물론 현재 완벽한 수준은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하나 만들어가다 보면은 기분에 따라 훈련 스케줄 바꿔버리고 연습 경기 결과에 따라서 훈련 스케줄 바꾸는 일은 점점 없어질 겁니다. 없어져야 되고, 왜냐하면 선수들 보호해야 되니까. 두 번째 비전은요, 축구 선수의 은퇴 후의 삶이에요. 어, 저는 열한 살부터 그냥, 그냥 축구, 그냥 한 우물만 팠거든요. 근데 그게 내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게 좀 섬뜩섬뜩했어요. 중간중간에. 이런 두려움이 있거든. 그런데 저 같은 생각을 대부분의 선수들이 하고 있더라고, 축구 선수들이. 그걸 해결해 주는 게 뭐예요? 어, 저희가 하고 있는 핍스라는 사업인데, 이게 말이 좀 어렵다, 그죠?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현역 선수가 이 솔레아스, 솔레아스의 십사 년 동안 쌓아온 그 사업적 경험과 데이터를 기반을 그대로 자기한테 가져오는 거예요. 어, 여기에는 당연히 그 마케팅 노하우나 강사 채용 관리 같은 것들이 있겠죠. 이러한 기본 배경을 바탕으로 본사가 직접 운영을 해주는데 투자는 반반씩 하는 거예요. 수익도 반반씩. 근데 이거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본사 직영점. 왜냐하면 보세요, 축구를 잘하는 거랑 가르치는 거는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대부분 잘 처음에 못 가르치지만 설사 내가 잘 가르친다고 하더라도 축구 교실을 할 때 뭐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뭐 해야 되죠? 잘 가르치기만 아니에요. 입지 분석해야 되잖아요. 차량 픽업 노선 정해야 되고 수강생 관리해야 돼. 또 축구 교실은 서비스를 받는 사람과 결제하는 사람이 다르잖아요. 고객 관리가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제가 말한 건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아니, 너는 축구교실 안 해봤는데 뭘 한다고 짓거리는 거야? 제가 일월 일일에 입사하고 나서 뭐만 했냐면요, 이 사업의 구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십 일 동안 그것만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감자탕이랑 감자탕이랑 <laughs> 비슷해. 아니면 그 프로팀 운영하는 거랑 비슷해. 밖에서 보면 아, 쉽지, 감자탕. 어? 감자탕 그까이 거 그냥 대충 뼈 삶아가지고 육수 내가지고 주문 들어오면 뭐 우거지 넣고 수제비 넣고 육수 넣은 다음에 뭐 끓여가지고 친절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여름에 돼지고기 귀할 때, 등뼈 가격 폭등할 때 그거 못 구하면 어디서 공급할 건데? 오월에 행사 많아가지고 장사 잘 되는데 알바생들은 대부분 중간고사라 구하기 힘들어요.
그럼 그 인력 도대체 어떻게 대체할 건데? 주방 설거지 이모 아, 아프면 어떻게 대체할 건데? 내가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축구했다는 이유로 축구 교실을 한다? 이게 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 말이 안 되는 짓을 제가 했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으면 안 돼. 절대 안 돼요. 그러면 본사가 운영을 해주니까 선수는 투자만 하고 띵가띵가 세워라 내워라 돈만 받으면 된다? 그럼 절대 안 돼요. 어, 이왕 내 소중한 돈이 들어갔으면 수익이 실제 그냥 따박따박 나오더라도 내 매장이잖아요. 관심을 갖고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는지 이거를 학습하면 은퇴 이후의 삶이 훨씬 더 리스크가 줄죠. 당연한 거예요. 어, 저도 프랜차이즈를 해봤지만 프랜차이즈를 해봤지만 어느 정도 돌아가는 걸 알잖아요. 그러면 지분을 백 퍼센트 내 걸로 하고 싶거든? 그럼 해도 돼요. 음, 그렇게 하라고 만든 사업이에요. 이 매장을 차린 우리 선수가 아니면 원장님이 이제 어, 내가 백 퍼센트 운영할게요. 이거는 뭐냐면 본사가 실망할 게 아니라 선수가 자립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잖아. 우리가 그걸 바라는 건데. 어, 저는 선수를 해봤잖아요. 연봉 삼억이 넘어도 미래가 불안해요. 운동선수들은 은퇴가 빠르잖아. 왜냐면 백 세 시대잖아. 백이십 시대잖아. 이제 정말 많이 해도 축구는 뭐 사십이면 은퇴를 하니까 이것도 정말 많이 하는 선수만 얘기하는 거야. 황희찬 선수는 저랑은 정말 비교가 안 되는 선수지만 자기도 그런 게 있대요. 선수 끝나면 뭐 하지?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어, 영국에서 시간 날 때 교육도 받고 연수도 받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알거든. 어, 우리는 축구를 잘하는 것과 잘 가르치는 건 다르다는 걸 이미 공유하고 있으니까. 이거 할 때 뭐만 있으면 돼요? 어, 나는 프로 선수였어. 내가 자존심 있지? 이런 건 안 해요. 라는 비용신 같은 마인드만 버리고 오시면 돼요. 이런 거 없이 그냥 사회에 나오잖아요. 그냥 개 패듯이 맞는 거예요. 누구처럼? 네, 김호남처럼. 그러면 저는 나는 축구선수가 아니니까 이 핍스 지원 못하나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저희랑 그 미팅을 해서 진짜로 이 사업에 진정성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계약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나 돈은 있는데 할 거 없어서 내가 이거 하지 뭐 이런 분들이랑 하면 저희도 힘이 안 나거든요. 아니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인데 같이 으쌰으쌰하고 막 성장하고 큰 비전을 향해 가는 그런 방향이 맞으면 어, 누구든 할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어, 그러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간단한 전화 상담 후에 일장 잡고 그날은 실제로 우리가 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내용을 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저희 두 번째 비전이고요. 마지막은 뭐냐면 여러분이 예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선수 육성이에요. 음, 일본은 유소년부터 성인까지 똑같은 축구를 하는데 왜 한국은 그런 게 안 되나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어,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한국은 특히 더 구조적으로 어떤 그 개인의 이익에 의해서 일관된 교육 철학을 유지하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나쁘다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럼 우린 일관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육성을 해보자. 그럼 뭐가 필요하지? 라고 했을 때 일단 그 안정된 선수 풀과 시스템이. 근데 솔레아스는 현재만 해도 사천오백 명의 그 잠재적 엘리트 선수들이 있어요. 아니 물론 이것도 한 번에 되진 않을 거예요. 제가 뭐 그렇게 뭐 오랜 인생을 살진 않았지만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 뭐 축구든 감자탕이든 제가 하고 있는 뭐 강의든 한 번에 되는 거 단 하나도 없어. 단 하나도 없어. 감자탕 이거 저 진짜 개고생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지금 이루고 있는 거 다 대부분 그렇게 이뤘을 거예요. 시행착오 있겠죠. 근데 명확한 비전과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면 결국 됩니다. 결국. 이 세 가지가 제가 솔레아스 이사로 들어온 이유이고요. 이 밖에도 스포츠 산업에 대한 연구, 그로 인해서 변화되는 그 라이프 문화. 왜냐면 제가 선수를 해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한 분야에만 있다 보면 다른 분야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어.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근데 축구와 스포츠 산업이 분리되어 있냐고, 경제와 스포츠 산업이 분리되어 있냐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정서적 안정성이 이게 둘이 분리되어 있, 그렇지 않아요. 이거 다 연결되어 있잖아. 분리되어 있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내용들을 어, 제 이십오 년의 축구 경험과 솔레아스의 십사 년의 비즈니스 경험 혹은 데이터, 그리고 최근 연구들을 기반으로 하나하나 앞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분리된 걸 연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구독을 눌러놔야 돼요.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긍정적으로 변화될 수 있게 앞으로 어, 저 그리고 솔레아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